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구해야 하니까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두고 세로의 길이를 y라고 두게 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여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의 제곱이 되고 x 플러스 y, 그러니까 즉 둘레의 길이가 오십육 센티미터이므로 x 플러스 y는 이십팔이 됩니다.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사백이 돼서 이 두 식을 연립하면 x 플러스 y를 아니 x와 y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이 식을 y는 이십팔 마이너스 x라고 두고 y 자리에 y 자리에 이십팔 마이너스 x를 대입해도 되지만 매우 귀찮으니까 x 플러스 y제곱을 변형해서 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사백이라고 써주고 x 플러스 y 자리, 자리에 이십팔을 넣어주게 되면 이십팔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사백이 되어서 칠백팔십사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사백이 되고 이엑스와이는 삼백팔십사가 돼서 엑스와이는 백구십이가 됩니다. 그러면 다시 x 플러스 y는 이십팔과 엑스와이는 백구십이라는 것을 연립하여서 식을 풀어줄 건데, 이걸 어떻게 푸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봤던 것처럼 이것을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십팔인 것으로 보고 알파 베타가 백구십이인 것으로 본다면 두 근의 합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것을 적용해서 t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티 플러스 백구십이는 영으로 나타낼 수 있, 있습니다. 그러니까 즉 엑스와이가 이 t로 표현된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입니다. 근이 x와 y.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은 영이 돼서 x가 십이거나 y가 십육이고 x가 십육이면 y는 십이가 되어서 이 두 x와 y 값이 나오는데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기므로 x가 y보다 커야 하니까 결국 x는 십육이 되고 y는 십이가 됩니다.